윤희는 등록.
아, 아, 오늘따라 낼 게 없네. 현우야, 요즘 공부하는 건 괜찮아?
아, 죽을 것 같아요.
야, 그래도 교회는 좀 나와.
교회요? 다음에 갈게요.
응? 아직도 교회 얘기예요? 나는 하나도 없네. 오늘은 아닌가 봐요.
아, 형 때문에 졌잖아요.
미안하다. 내기 한번 할까?
뭔 내기요?
소원 들어주기?
콜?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
비수가 날아와 꽂힐 시간에 빨리 내!
아, 미안. 아, 근데 들렸어? 아, 이거 내가 이길 것 같은데.
아니, 왜 아까부터 자꾸 같은 숫자만 나오는 거야?
정말. 분발하자, 얘들아.
언니, 소원이 뭐예요?
치킨?
이십이일 날 우리 교회 같이 갈래?
갑자기?
아니, 그날 우리 교회에서 행사하거든. 그래서 뭐. 나는 너희랑 가고 싶은데.
난 상관없어. 애들도 보고 좋지 뭐.
전 뭐 괜찮아요.
나 그날 자고 싶은데. <laughs> 알겠어요.
오케이, 이십일 일 두 시 교회 콜. 아, 왜 이렇게 안 와?
야, 빨리 가자. 진짜 춥다. 어.
어, 왔어?
어, 야.
아, 다들 어떻게 같이 왔어?
그 앞에서 만났어요.
아, 진짜?
언니, 교회는 따뜻한 거죠? 빨리 들어가요.
그래, 빨리 들어가자.
근데 안이 왜 이렇게 조용하지?
그러게요. 진짜 조용하네요.
떠나보자, 그냥.
슬슬 시작할 것 같은데.
어, 찬양팀 나온다. 이제 진짜 시작하나 봐.
이번 성탄주일 어땠냐고요? 이번 성탄주일은 내 생애 최고였어요.
메리 크리스마스.